나는 오늘 아침에 밥을 못 먹었고 맛동산을 먹었어요.
밥을 못 먹었다고?
네. 나는 아침에 찹쌀우니 먹었어.
저는 어제 샵이 빨라서 조개찜 먹고 왔어요.
와.
나 여기 헐었어.
난 오늘 차 중간에 앉았어.
아, 나는 오늘 긴 머리 피스 안 붙였어.
와, 이거 말해야 된다고?
진짜 TMI다.
나는 아이패드 에어 썼었는데 프로보다 에어가 좋은 것 같아.
그래?
나 몸에 점이 많아.
나 어제 렌즈 13만 원어치 샀어.
야, 이건 <laughs>
정신 차려라, 야. 나는 걱정이라는 인형이 있어.
이거 아는데.
아니.
이거는 팬분들도 아는.
몰라, 팬분들 몰라.
한 대 맞고.
한 대 맞고.
그래, 아린이 해봐라.
나는 머리를 채워.
뭐?
아는데?
야, 그거 다 알잖아.
이거 알아.
아니야, 다 몰라.
분명 위험해.
아, 나는 최근에 어금니가 시려워서 치과에 갔다 왔어.
아, 이거. 그래.
언니 TMI 진짜 잘한다.
나는 1위 한 날 몰래 화장실에서 울컥했었어.
오.
사실
지어내지 마.
지어내지 마.
사실 나 오늘
지어내지 마.
차에서만 잤어.
나도.
나 속눈썹 7개 붙였어.
우와. 그걸 알아?
나 어제 삼겹살이랑 비빔면 먹었어.
우와.
부럽다.
네, 우리 지금 친구야?
그러네.
어때?
나는
자, 걸려라.
나 여기에 뭐 났어.
지어내지 마.
지어내지 마.
나는 지금 졸려.
이거.
진짜 TMI다.
나는 옛날에 시력 교정술 하기 전에 눈 시력이 -6이었어.
와, 진짜
언니 진짜 TMI 진짜 잘해.
진짜 시력 교정까지 얘기 나왔어. 자, 그럼 뭘 교정 얘기해야 되지? 나는 치아 교정하려고 했었는데 시간도 없고 데뷔를 빨리 해야 돼가지고 치아 교정 못해서 여기 이가 아직도 삐뚤삐뚤.
귀여워요.
매력이야.
고마워.
나는 매일 밤마다 LED 마스크를 하는데 맨날 하다가 자.
와, TMI.
야, 매일 밤마다라 그래서 살짝 무서웠다.
나는 내 치아가 많지 않아.
여기까지.
나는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먹방을 봐.
나는 어제 밤에 영화를 보다 잤어.
나는 어저께 기억의 밤 영화를 다 마스터했어.
영화로 가는 거야, 이제?
나는 현승이야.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TMI.
왜 TMI잖아.
모두 다 알잖아. Too much information이라고 몰라?
자.
뭐 나는 무슨 현에 무슨 승에 이런
걸 해줘야지.
검은현의 이길승의 빛내리야.
멋지다.
나 어벤져스 너무 보고 싶어. 미치겠어.
나 개명했어.
나 이틀 전에 어스 봤는데 내 취향이 아니어서 당황했어.
나 부산 가고 싶어.
야, 좀 잘해.
나 이번 앨범에 코러스 3곡 했어. 소나기, 심해, 미제.
잘한다. 진짜 잘한다.
TMI 정말 잘한다.
나 이번 앨범에 코러스 6곡 했어.
이번 앨범에 가사 썼어.
나 코러스 하고 싶어 시켜줘.
나는 OST 좀 시켜주라.
OS가 뭐야?
OST.
아, OST.
나는 내 파트가 마음에 들어.
아!
우리 밑에 학생들을 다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게 벌칙을 이거 때리는 게 벌칙이 아니잖아.
맞아요.
맞아요. 맞대요.
맞아요. 이 다섯 명이 저를 다 때린다고요?
네!
야이.
맞아요.
야이.
아까 설명 안 들었네.
네.
TMI 잘한 사람이 맞아.
뭐라고요?
TMI 제일 잘했어. 다음 거 궁금하지 않아?
아니요.
다음 TMI 엄청 궁금하죠?
아니요.
아니요.
이거 알려주면 한 대로 줄여줘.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우리 다섯 명이니까 두 대로 줄여줄게.
아, 진짜?
네, 언니가 뭐 맞을 사람 선택하세요.
대신 다섯 대보다 훨씬 센 두 대일 수도 있어요.
네, 맞아요.
근데 언니가 너무 재밌게 얘기하면은 진짜 특별히 살살 줄일 수도 있지.
재미없으면 7대예요.
진짜?
언니 지어내고 있다. 지어내고 있다.
아, 원래 하려던 건 그냥 할게.
지연의 네.
원래 하려던 건 나는 틱톡 가사를 썼는데 틱톡 가사가 탈락했어.
이거 알고 있어도 재미없어.
네, 우리 알고 있는데요.
다섯 대요?
알고 있어도 재미없어.
다섯 대요. 자, 누구부터 드릴까요?
여기부터 갈게요.
그래, 아린이부터 가자.
언니 고개 숙이지 마.
뭐가
목 나가, 목 나가.
빳빳이 들어요.
자비란 없다.
두 대 맞았고요.
얘들아, 너네 그렇게.
아니, 나 이거 뽁뽁이 빼서 그래.
아니, 이게 말이 되니 이게?
아니, 그래서 어떻게 언니 뚝배기를 그렇게 깨.
이게 단계별이야, 단계별.
뚝배기 깨라는 말이야, 이게.
소정 언니. 어금니 꽉 깨물어.
네.
언니 너무
생각보다 살살 때리는데?
이렇게 해서 자기
할게요. 나 이렇게.
아니, 운다 이제.
얘는 별로 세게 안 때릴 수도 있을 것 같아. 아우. 다음 저 김미연.
잘 때린다.
그럼.
아, 다 이 정도 세게
나 딱 정확하게 때리잖아. 오케이, 오케이.
정확하게.
적당히 해요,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
아! 와!
적당히.
번외로 한번 가위바위보해서 때리기 어때요?
아,
아니 그냥
아니, 네 멤버.
아까처럼 이렇게 돌아가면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시작하고 끄면 되죠. 어저께는 제가 승희보다 먼저 씻었어요.
아, 맞아.
네.
비니 언니 오늘 어제 산 렌즈 꼈어요.
오, 맞아요.
감동이야, 왜?
아린이는 저랑 같은 피부 스킨 로션을 써요.
승희 언니는 음영 넣는 걸 좋아해요.
어머.
승희는 요즘 자꾸 멜빵 바지밖에 안 입혀줘요.
야, 내 옷이 아니야.
그니까 안 입혀준다고.
안 입혀준다고. 그래, 그래. 효정 언니가 어제 저보다 먼저 씻었는데 화장실에 습기가 굉장히 많이 차 있었어요.
미미는 어저께 그 땡땡 치킨을 먹었어요. Yes, 아니야, yes yes 아니에요.
말해줘야 아, 맞아요.
베이지.
아니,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미미 언니는 그거 찹쌀로니 루니 두 개 맛을 안 먹어요.
루니. 무슨 맛인데? 달라.
얼그레이랑
이거 너 거다.
흑임자.
흑임자.
승희는 저에게 베개를 선물해줬어요.
뭐야?
미미 언니는 자신이 금발이 잘 어울린다는 걸 너무 잘 알아요.
비니는 개인적으로 저는 지금 머리도 예쁘지만
빨간 머리?
검은 머리도 좋아요.
이거
미미 저랑 샌들 있어요.
얘기 아니에요.
와, 이거 몇 분인지 안 보여, 안 보여.
미미가 최근에 다이어트를 엄청 많이 해가지고 살이 엄청 많이 빠지고 몸무게가 올라갔는데 그렇게 살짝 1kg가 덜 빠졌다고 생각해서 다이어트를 한대요.
효정 언니는 어제도 6시에 있었어요. 잠 한숨도 안 자고.
너가 얘기한
아린이는 다이어트가 성공하면 스키니진을 입어요.
효정 언니 리허설하고
맞아요.
아, 맞아. 언니 리허설.
비니는 노래를 제일 좋아해서 노래에 제일 민감해요.
맞아.
민감해.
제일 많이 보컬 실력이 는 멤버는 비니예요.
너 나라 그랬던 거
네, 비니가 비니가 드림 콘서트에서 인이어 문제 때문에 무대 거의 직전까지 늦게 왔었어요.
V에서 나라
맞아요.
너무 상황스럽어요.
매니저님.
속상했어요.
매니저님.
띠, 띠.
효정 언니 아까 나랑 교장실 한번 지나쳤어요.
그래, 그래, 그래.
미미는 매일 먹방을 봐요.
유아 언니는 렌즈를 잊어버릴까봐 매니저님께 맡겨요.
오, 와.
아린이의 최근 목욕 시간이 굉장히 줄어든 줄 알았지만 그게 아니었어요.
왜?
인정.
아, 왜 안 울려?
효정 언니는 아이팟 못 썼었죠?
무서워. 무서운데?
정확히 말씀하셔야 돼요.
제가 잊어버렸지만 곧 효정 언니가 말해준대요.
아싸.
현승이 빼!
와, 또 나 걸릴 뻔했어!
그러니까 또 언니 걸릴 뻔했네.
아이팟 뭐, 이거 아니었으면 내가 나 걸릴 뻔했어.
몇 분을 설정?
2분 41초 했어요.
2분 41초.
아, 왠지 몇 초 할 것 같았어.
2분 40초.
갑시다.
미미부터.
저 먼저 갈게요. 이번에도 적당히 가겠습니다.
나도 적당히 가요.
아까 이제 어느 정도인지 알았어요. 이제.
이게 은근 아파.
얘가 땅땅해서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소리 왜 이렇게 아파 보이냐? 나 이거 뺐어. 아, 이빨 뺐어.
What? 진짜 위험성 없다.
와, 야, 이런 아린이 이렇게 때리면 진짜. 아린 봐봐, 이렇게 때려 있어.
양아치 아니야?
와, 저 언니 화났다. 세다, 세다.
와, 행복해, 행복해, 언니 행복해.
언니 진짜 행복해요. 진짜 행복해.
우리 언니가 행복해.
야, 진짜 웃음.
저는 진짜 승부욕이 너무 강하고 그런 거 싫어하거든요.
TMI.
아, 이거 TMI 아까 말한 거.
때리고 나서 얼굴이 되게 쾌변한 얼굴이었어.
아, 그래?
나는 근데 TMI가 쩔잖아.
맞아.
야.
알면 됐지.
언니의 위해서라면.
끝인가요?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예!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